독일 베를린의 트렙토워 항구에서 시작되는 트렙토워 공원은 사 킬로미터에 달하는 넓은 강변 산책로를 가진 방대한 공원입니다. 과거 동독에 속했던 공원입니다. 트렙토워 공원은 천팔백구십육 년 베를린 만국 박람회가 열렸던 유서 깊은 곳입니다. 트렙토워 공원은 베를린 시민들의 휴식처이자 관광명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트렙토워 공원은 하루를 보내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팔십사 헥타르에 달하는 광대한 숲속에서 강변 산책로를 따라 햇살 가득한 잔디밭, 장미 정원, 그리고 플라타너스 나무 그늘 아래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지요. 천팔백팔십팔 년 개장 당시 트렙토워 공원은 당시로서는 획기적인 공원이었으며 도시 주민 모두에게 개방되었습니다. 구스타프 마이어가 영국식 정원으로 공원을 설계했습니다. 유람선부터 수상비행기까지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등 어떤 스포츠든 트렙토워 공원에서는 가능합니다. 넓은 잔디밭에서는 뛰어놀고 일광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공원 한가운데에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건립된 소련군 오천 명의 묘지인 소련 전쟁 기념비가 있습니다. 소련 건축가 야코프 벨로폴스키가 설계했는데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과 오월 베를린 전투에서 전사한 소련군 팔만 명을 기리기 위해 건설되었습니다. 이 기념비는 전쟁이 끝난 지 사 년 후인 천구백사십구 년 오월 팔일에 준공됐습니다. 바로 옆에는 세계에서 가장 긴 굴절 망원경을 갖춘 천문대인 아르노울트 스턴바르테가 있어 야간 별 관측을 즐길 수 있습니다. 천문대와 전쟁 기념비에서 멀지 않은 곳에는 과거 많은 사람이 이용했던 슈프레파크 놀이공원이 있는데 지금도 거대한 대관람차를 볼 수 있습니다. 과거 유원지였던 이곳은 현재 새로운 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칠월 십사일에는 영국 밴드인 바클레이, 제임스 하베스트가 동독 최초의 서양 록밴드 야외 콘서트를 바로 이 공원에서 열었습니다. 베를린 장벽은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에 붕괴되었지요. 이 붕괴는 냉전의 종식을 알리는 주요 사건 중 하나였고 독일의 통일과 동유럽의 변화를 촉진했습니다.